요 녀석을 드디어 발견을 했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칠십구 년 삼월 오일인가요? 야, 너도 갈 거야? <laughs> 에이? 뭐가 이렇게 신났어? 요 녀석아, 뭐 이렇게 신났냐고. 안녕하세요, 섬타잔입니다. 오늘은 노만사 아, 산으로 아, 보물을 찾으러 왔습니다. 삼십 년, 사십 년 된 녀석들이죠. 아, 그 녀석들을 찾으러 노만사로 왔습니다. 자, 금강이도 따라왔어요. 네가 한번 찾아볼래? 자, 찾는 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. 자, 삼십 년, 사십 년 된 음료수 병들이죠. 사이다병, 콜라병, 그리고 소주병, 저 환타병도 있습니다. 아, 오래전에 제가 이거를 이 바위 속에 있는 거를 발견을 했거든요. 근데 어차피 관심이 없으면 누가 손 대지 않습니다. 수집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, 그리고 팔려고 내놓으면은 몇만 원씩에 거래되기도 합니다. 예, 첫 번째 킨사이다입니다. 여기 연도를 보니까요, 어, 칠십구 년 팔월 일일, 야, 사십 년도 넘었죠. 이렇게 놓고요. 아, 두 번째도, 아, 얘는 칠십육 년인데 주둥아리가 깨졌습니다. 자, 세 번째도 사이다, 킨사이다병. 자, 인기 품목이죠. 콜라병입니다. 오, 아, 콜라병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하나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. 이 연수를 보니까 칠십구 년 이월 이십팔 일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습니다. 칠십구 년 이월 이십팔 일. 칠십구 년도면은 제가 네 살 때네요. 사십삼 년 됐습니다. 이 병이 사십삼 년. 이 바위 틈에서 사십삼 년을 버텼군요. 이거 소주병입니다. 어, 얘는 좀 그래도 약간 현대, 현대적? <laughs> 어, 최근 거네요. 팔십육 년도입니다. <laughs> 그나마 팔십육 년도. 그래도 한 삼십 년 이상 됐죠. 어, 아, 그리고 보해 양조 주식회사.
이게 뭐 맥주병인가요? 그냥 보해라고 적혀있죠. 보해. 칠십칠 년도 거 같은, 칠십칠 년도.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칠십칠 년도인지 팔십삼 년도 건지. 어, 보해 양조. 네. 환타병이 또 있습니다. 어, 이거는 환타병은 저는, 어, 두 개 발굴해 놓은 거 있거든요. 발견해 놓은 거. 어, 이것도 굉장히 오래된 녀석이죠. 어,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 프린트가 몇 년 안 된 것 같아요. 병이 금방이라도 나온 것처럼. 어, 굉장히 연하게 찍혔는데 유리에 찍혀 있어요. 칠십팔, 칠십팔, 어, 십팔이라 적혀 있는데요. 어, 칠십팔 년도. 근데 칠십팔 년도 거치고는 굉장히 상태가 좋아요. 어, 누가 이거 사십 년 넘은 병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이거 세척해 놓으면 굉장히 또 새 병으로 또 탈바꿈 하겠죠? 어, 킨사이다병. 어, 요거는 날짜를 보니까 칠십칠 년이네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. 아홉 개나 있네요. 좀 아까운 거는 저 사이다 요거 하나 깨진 거하고 콜라병이 좀 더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콜라병이 많이 안 나왔습니다. 칠십구 년도 그 정도쯤에 이렇게 전기가 들어왔습니다. 송전탑이 아마 만들어졌거든요. 아마 제 추측으로 그때 이 송전탑을 만들던, 어, 그 공사를 하던 그 인부들이 마셨던, 아, 그런 환타가 아닐까 제가 추측을 하거든요. 왜 그렇게 제가 추측을 하냐면은 여기 말고도 저쪽 건너편에 아, 송전탑 부근에서도 거의 비슷한 연식의, 어, 똑같은 환타병, 예, 환타병을 발견을 했거든요. 아마 그때 버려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연수로 한 사십 년 훌쩍 넘었죠. 한 사십삼 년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어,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있습니다. 예, 여기 영어로 어, 칠십구 년 삼월 오일인가요? 아무튼 칠십구 년입니다. 사십 년 세월 동안 이 산속에서 혼자 이렇게 버티고 있었군요. 사십 년 만에 저를 만나려고. 자, 여기서 발견을 했습니다. 아, 정말 운이 좋게 여기 송전탑, 어, 한 칠십, 팔십 미터 떨어진 곳이거든요. 이렇게 아, 환타병을 발견했습니다. 얘는 상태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팔십 년이네요. 팔십 년 오일, 일월 오일? 오일이네요. 아, 일 년 차이 나는데, 칠십구 년짜리하고 일 년 차이가 나는데, 어, 상태는 얘가 훨씬 좋습니다. 그 희한하게 이 사람이 환타를 좋아했나 봅니다. 이 인부들이. 근데 딱 한 병만 있어요. 희한하게. 요거는 칠십구 년도 거, 요거는 팔십 년도 거. 저 일 년 차이인데 얘가 노출이 많이 돼가지고, 어, 상태는 뭐 그렇게 안 좋습니다. 얘는 그나마 좀 깔끔하죠. 아, 이쪽으로 소풍, 어렸을 때 소풍을 많이 왔습니다. 이 산으로 소풍을 많이 와서 여기서 음료수 마시고 저기다가 버리고 갔나 봅니다. 어, 그 어릴 때 그 기억, 그 장소를 가다 보니까 오, yes, 찾았습니다. 야, 사이다병. 아, 찾았는데 깨져버렸네. 아, 아, 이 주변에 한번 더 찾아봐야겠어. 아, 여기 또 하나 있는데 안 깨졌나 모르겠네. 어. 와우, 멀쩡한 녀석이군요. Yes. 한번 볼까요? 날짜를. 팔십사 년도입니다. 어, 여기도 사이다병 하나 있습니다.
오, 안 깨졌네요. 다행히. 다행히 온전합니다. 어, 지금 발에 뭐가 밟혀서 봤더니 여기도 병이 또 하나 있네요. 사이다병. 안 깨졌겠죠? 설마? 오, 온전합니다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자, 점심시간이 되면 딱 이런 넓은 바위에 가서 점심을 딱 먹었거든요. 그때 사이다나 콜라 같이 딱 먹었을 겁니다. 그러면 이 주위에 어, 병이 있지 않을까. 저기 보세요. 오호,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, 아, 여러 개가 모여 있습니다. 오, 굉장히 많은데. 이야, 씨, 이거 다 못 가져가겠는데. <laughs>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아, 뭐가 있나 한번 봐볼게요. 롯데 깨졌네요. 아, 깨졌어요. 이건 뭐 박카스병인가? 어, 박카스병 같고요. 야우, 베지밀병. 아, 이 주둥이가 깨졌네. 아, 베지밀병. 쟤 다 깨졌냐? 자, 이놈은 언제 할까요? 사이다병인데. 제발. 아, 씨, 얘도 깨졌네. 아, 이 베지밀병. 이놈 온전합니다. 오, 다행이네요. 그런 다음에 롯데, 롯데. 아, 이거 주둥이 깨졌어요. 아, 내 마음도 깨진다. 과연, 과연 온전해. 에이씨. 자, 하지만 기대를 거는 곳이 또 있습니다. 저쪽 병이 보이죠? 환타병, 콜라병이 보입니다. 자, 제발 얘네들은 살아있기를 빌겠습니다. 온전한 놈들이길. 자, 봅시다, 봅시다. 아씨, 주둥아리만 깨졌네. 아, 얘는 또 뭐야? 여기도 맥주병 하나 있는데. 어, 탐스! 탐스! 아, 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, 이 병은. 기억에서 사, 사라졌던 앤데, 이 병은, 아, 여기서 보이네요. 얘는 주둥이 좀 깨졌어도 얘는 가져가겠습니다. 기념으로. 에헤, 소주병입니다, 이거. 생긴 건 좀 빙초산병처럼 생기게 됐고. 소주병인데, 봅시다, 날짜를.
어, 팔십삼, 팔십삼 년도 같습니다. 요로도 가져가겠습니다. 콜라병이 보이는데, 근데 콜라병이 의외로 단단해요. 잘 안 깨져요. 다른 병들보다 잘 만들었죠? 이야, 드디어 보기 힘들다는 콜라병입니다. 제발 온전하기를, 깨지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. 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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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깨지지 않고 나와라. 에이씨. 어이, 주둥이만 다 깨져 있노? 저 사십 년 세월을 다들 못 버티고, 완전히 못 버티고 다 깨졌습니다. 저 오늘 산행에서 획득한 녀석들입니다. 평균 나이 사십 년 이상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아, 이 노만사 소풍 왔을 때 내가 음료수를 먹고 병을 거기다 던졌다, 혹시라도 <laughs> 기억나시는 분 있으면은 어, 물론 정확한 위치는 뭐 확인이 안 되겠지만은 어, 제보를 기다리겠습니다. 아, 이거를 어, 뭐 이렇게 팔 생각은 없고요. 일단 소장할 생각이고요. 이 개당 보통 만 원에서 이만 원 선 하더라고요. 이거를 올리면은. 자, 이제 저는 어, 하산하고 세척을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는 곳에 다 모았습니다. 그런데 상당히 더럽죠? 안에 흙도 많이 들어있고요. 얘네들을 한 통에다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주겠습니다. 여기 끝부분에 안쪽에는 솔이 안 나거든요. 이 부위는 어떻게 닦냐면은 여기다 소금을 넣습니다. 굵은 소금을 넣어가지고 자, 깨끗이 빠졌죠?